후이짜. 엔스크 조우전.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?
전차 전진.
어그로를 끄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가 있는데, 이런 스펙이면 어, 어그로를 끄는 게 좋은 방법일 수가 있거든요. 하... 난 스팟이 될 거예요. 이 단계에서. 내가 만약 여기서 죽는다면 자주포한테 죽는 거야. 근데 야, 이쪽에 쏘네. 어, 난 어차피 관통력이 안 돼요 지금. 어, 고폭탄도 안 챙겼구나 나 이거. 팀 뺀다. 아직 완전 뺀 거 아니지?
사격 준비 완료. 제대로 맞췄습니다.
못 가? 어, 도망 못 가. 어, 뭐야, 뭐야. 앞으로?
목표 해제.
아니야, 잡아줄 거야.
표적 확인.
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튕겨냈습니다.
아! 못 가게 해야 돼, 못 가게.
조준 취소.
그래야지 측면을 도울 수가 있으니까. 어. 못 가게 해야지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어, 이럴 때는. 어, 그래. 그래야지 떼우기 애가 살아남지 못해, 애가. 진짜 스톡 전차를 할 수 있는 건 진짜 요 정도밖에 없어. 어. 좋아. 만약 내가 이걸 가만 놔뒀다 그러면 사선이 하나 생기면서 난 죽었겠지. 이렇게 도망갈 수가 있게 되니까. 스톡 전차를 할 수 있는 건 진짜 별로 없어요. 떼사사 스톡이 진짜 이런 십단방에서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T 삼사 앞에 숨었네. 나머지는 그냥 아군이 잘 싸워주긴 바래야 될 뿐이지.
관통 실패.
가봐도 되겠다 이제. 급하네 저기 옆이. 이백이 쏠려고 하죠. 이백 쐈어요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관통 실패. 적이 사라졌습니다.
나이스 샷.
제대로 한방 먹였습니다.
야, 아주 스톡 전차를 할 거 다 하네.
잡았고
어휴, 스톡 전차를 할 거 다 하네.
계속 공격하겠어.
<laughs> 야, 떼사사 스톡이 그렇게 타기 힘들다고 하는데. 어, 나 이거 점수 꽤 많이 땄겠는데 이러면? 떼우기 서포트로 이미 거기서 경험치를 좀 많이 땄을 텐데. 아, 난 애초에 죽을 생각으로 한 건데 죽지도 않았고. 옆에 쳐야 되겠네. 저기 티브이피한테 맡겨요. 근데 이백은 뭔 꽁짓을 해도 안 되지 않나? 저 안 보여서 모르겠어요 솔직히. 어디 보고 있는 건지. 저 퍼싱을 여기서 잠깐 치려고 했는데 뭐 그러기 전에 어, 티브이피가 마무리하도록 해요. 오케이, 갑시다. 뭐 요쪽 방향 아닐까요? 지금 봤을 때. 음, 아군이 처리해주겠다. 자, 초, 초 안전하게 했네 나름. <laughs> 내, 나, 내 나름 초 안전하게 했다 이 정도면. 아, 그래도 한 오 등 안에 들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서포트면? 어, 오 등이네. <laughs> 딱 오 등이네. 아, 이백이 앞에, 아까 앞에 가던 이백이 티, 진짜 안 죽으면서 티 엄청 많이 한 것 같네요 얘가. 아휴, 빨리 스톡을 벗어납시다.